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확률과 통계 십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여섯 개의 지금 이 점의 부호와 그리고 일곱 개의 지금 이 짝대기 부호를 일렬로 배열을 하여 부호의 변화가 지금 다섯 번이 있도록 하는 배열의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럼 부호의 변화가 다섯 번이 있다라는 건 제일 첫 번째 점이라는 걸로 시작을 하면 이때 여기서 한 번 변해지고, 그리고 지금 다시 점으로 변했을 때 두 번, 그리고 다시 일자로 변했을 때 삼 번, 그리고 다시 점으로 변했을 때 네 번째, 그리고 다시 이 짝대기 다섯 번, 이렇게 변화가 되거나 아니면 이거와 반대로 지금 짝대기 그리고 점, 짝대기 그리고 점, 그리고 짝대기 그리고 점 하면 변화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일어나는 이 경우에 대해서 지금 구하래. 그러면 이렇게 되었다면 이 점이라는 자체를 지금 나는 우리는 총 여섯 개를 쓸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때 얘를 A, B, C 이 공간에 들어가는 걸로 생각을 하다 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근데 최소 여기에 하나씩은 다 들어가야겠지. 무조건 최소 하나씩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나머지 얘네 세 개 남은 걸 배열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할 거고, 그러면 이때 여기서 이 짝대기 또한 우리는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럼 여기가 지금 D, E, F였었을 때 총 일곱 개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도 최소 하나씩은 집어넣어야 돼. 그럼 D 플러스 E 플러스 F가 지금 우리는 최소 하나씩은 들어갔으니 나머지 네 개를 지금 우리가 중복조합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삼 에이치 삼이고 여기서는 지금 삼 에이치 사니까 얘네들을 먼저 곱해주자. 그래서 저걸 계산하니 삼 에이치 삼 곱하기 지금 삼 에이치 사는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오 씨 삼 그리고 여기는 육 씨 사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오 combination 삼은 십, 거기에 곱하기 얘는 이 곱하기 일에 육 곱하기 오니까 백오십까지인데, 그때 경우가 이 첫 번째 이 경우와 또 그리고 짝대기가 먼저 시작한 경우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최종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 백오십에 거기에 곱하기 이로써 답은 삼백까지요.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두 집합 x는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y는 일부터 팔까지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때 에프 이의 함수값은 삼이고 그리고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원, 엑스 투보다 작으면, 즉 엑스 투가 크면 에프엑스 투의 값이 크거나 같대. 그럼 얘는 지금 증가 또는 일정한 함수를 말하겠지. 그럼 이때 에프 일 그리고 에프 이의 함수값, 에프 삼의 함수값, 그리고 에프 사의 함수값, 그리고 에프 오의 함수값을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 에프 이의 함수값은 삼으로 지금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증가함수 또는 일정한 함수에서 에프 일이 고를 수 있는 건 삼보다 이하인 일, 이, 삼 중에 골, 아니 지금 여기가 일, 이, 삼이 y에서 일, 이, 삼 중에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세 가지가 있을 거고, 그리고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 얘네들은요. 그러면 이때 지금 삼을 다시 이하, 이상인 걸 골라주니 삼부터 팔까지, 그럼 중복 가능한 이 여섯 개 중에서 하나, 둘, 세 개를 골라주니 여기는 육 에이치 삼이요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구나. 그러면 우리는 삼 거기에 곱하기 지금 육 에이치 삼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삼 거기에 곱하기 육 에이치 삼은 우리는 지금 팔 combination 삼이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삼 곱하기 여기는 지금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그러면 약분. 그러면 얘는 삼 곱하기 팔, 칠에 지금 오십육이요 이렇게 지금 나올 거고, 그럼 얘를 계산한 값은 백육십팔이요 라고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분의 이의 전체 다섯 제곱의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가 이백사십이었을 때 이때 양수의 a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이항정리 일반항으로 먼저 정리를 할 거고, 그러면 선생님은 이때 여기서 x세제곱 얘를 우리가 기준으로 잡아서 시작을 할 거야. 그러면 다섯 개 중에서 지금 r개를 골라줄 건데, 그러면 이때 에이엑스 세제곱을 지금 r개를 고를 거고, 거기에 그럼 x분의 이는 지금 오 마이너스 r개를 고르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일단 여기서 계수들만 표현하면 오 combination r에 거기에 지금 a의 r제곱에 이의 오 마이너스 r제곱, 그리고서 나머지 x에 대한 걸 표현하면 x의 삼 알제곱 거기에 곱하기 여기는 지금 x의 알 마이너스 오제곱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이때 이 지수를 더한 사 알 마이너스 오가 x세제곱이 돼야 된댔으니 여기가 삼이요. 그러면 사 알의 값이 지금 팔이고, 그럼 r이 이였었을 때 그때 계수가 지금 이백사십이다 라고 알려준 거죠. 그럼 이제 r 대신 이를 대입하니 오 combination 이 거기에 곱하기 a 제곱 거기에 곱하기 지금 여기는 그럼 이의 세제곱 이 이백사십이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오 combination 이는 십이고, 그럼 십 곱하기 팔이니까 양변을 팔십으로 나눠주면 여기는 지금 우리는 삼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a 제곱의 값이 지금 삼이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a의 값은 양수랬어 루트 삼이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사 번 문제입니다. 이 값을 계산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때 여기서 보면 지금 combination에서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는 연속한 수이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것도 하나씩 늘어나는 연속한 수이니 나는 파스칼 삼각형을 좀 생각을 해야 돼.
그럼 파스칼 삼각형에서 하키스틱 구조를 생각할 건데, 그럼 삼 combination 일, 그 다음에 사 combination 이, 그래서 지금 오 combination 삼 이렇게 쭉쭉쭉 더해지겠지. 그럼 여기는 구 combination 칠까지 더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때 여기서 우리가 먼저 시작할 건 이 제일 끝에 있는 건 그러면 이 combination 영부터 시작을 해줘야 돼. 그래서 얘를 다 더한 하키스틱 구조로 생각을 하면 여기에 있는 그 다음 줄이 십 combination 팔이었을 거니 이 바로 옆에는 십 combination 칠이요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가 최종 이 구하라는 얘의 값은 십 combination 칠에서 거기서 이, 이 combination 영은 없었으니까 빼기 이 combination 영까지 해서 값을 쓰면 되는 거고, 그럼 나머지 계산하면 되니까 얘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거기서 마이너스 이 combination 영은 일이니까 일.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 삼, 여기는 지금 사, 그러면 얘는 지금 백이십에서 거기서 마이너스 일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답은 백십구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어요. 오 번 문제입니다. x 플러스 오의 삼십 제곱은 지금 이걸 전개한 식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때 에이케이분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오분의 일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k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여기서 의미하는 이 에이케이는 지금 계수들을 말하는 거죠. 에이원은 엑스원의 계수, 에이투는 엑스제곱의 계수. 그럼 이거는 일반항으로 먼저 정리를 해서 에이케이를 표현을 해줄 건데, 이때 나는 이 상태에서 x 얘를 기준으로 잡아준다면, 그러면 여기는 삼십 combination k 거기에 곱하기 오의 삼십 마이너스 k제곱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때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요. 그러면 삼십 combination k 플러스 일에 거기에 지금 오에 삼십에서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제곱이 빠진 거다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여기서 이제 주어진 부등식을 다시 모양으로 만들어 준다면 이때 여기는 삼십 combination k에 거기에 지금 오에 삼십 마이너스 k 제곱 분의 여기는 삼십 combination k 플러스 일에 거기에 오에 삼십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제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고, 얘가 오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정리야. 그러면 이때 여기부터 먼저 약분을 해주면 얘는 지금 오에 삼십 마이너스 k 제곱 거기에 지금 곱하기 오분의 일이요 라고 되는 거니까 얘가 아예 똑같이 약분돼서 오가 지금 분모에 남아있구나 라고 쓸 수 있고요. 그러면 이때 다시 쓴다 보면 얘 식은 오 곱하기 삼십 combination k 거기에 지금 삼십 combination k 플러스 일이 지금 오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되는 거죠. 그럼 양변에 오, 오 곱해줘서 사라질 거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건 삼십 combination k 플러스 일이 삼십 combination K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하는 부등식을 풀어달래. 그럼 combination 계산은요, 삼십 factorial을 지금 삼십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을 빼준 거의 factorial 거기 그리고 K 플러스 일 factorial이 분모로 들어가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는 삼십 factorial에 여기는 지금 삼십 마이너스 K factorial과 그리고 여기는 지금 K factorial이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양변에 삼십 factorial로 나눠줄 거고, 그리고 K 플러스 일 factorial과 K factorial로 나눠준다면 여기 분모에는 K 플러스 일 이렇게 남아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때 여기서 삼십 마이너스 K factorial과 얘를 나눠주면 여기는 삼십 마이너스 K가 남아있다 라고 쓸 수 있어서 일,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 부등식을 풀어주니까 삼십 마이너스 K가 이때 K 플러스 일보다 크고요. 그럼 이 케이가 이십구보다 지금 작습니다. 그럼 이때 K 값은 우리는 지금 십사 점 오보다 작은, 그럼 이때 이 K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찾으려는 이 K의 값은 십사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육 번 문제입니다. 방정식 절대값 x, 절대값 y, 절대값 z에 거기에 w까지 더한 값이 십오에서 x, y, z, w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켰을 때 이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때 가에서 보면요, x, y, z는 일단 영이 아닌 정수여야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영이 아닌 정수. 그리고 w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자연수래요. 그러면 우리는 이때 여기서 나 조건부터 생각을 할 건데, 그러면 w가 지금 나머지가 이인 자연수를 했으니까 첫 번째 이였다면, 그러면 그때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 거기에 더하기 절대값 z, 그럼 얘의 값이 지금 십삼이 되는 걸 찾아라 라고 하는데, 이때 이 가조건에서 영이 아닌 세정수다 라고 했었잖아요. 그럼 얘네는 한, 최소 일 이상은 되어야 되니 절대값 엑스 원, 절대값 와이 원 그리고 플러스 절대값 제트 원의 값이 결국 십이 되는 걸 찾자라고 얘기를 바꿔줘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씩 무조건 줬다고 해서 빼기 삼을 해준 거에서 여기서 세 개 중 지금 우리는 열 개를 선택하자 이렇게 얘기를 바꿔줄 거고, 근데 여기 상황에서 지금 뭐야? 절대값으로 돼 있잖아. 그럼 얘가 양음 두 가지가 있을 거고, 여기도 양음 두 가지, 얘도 양음 두 가지. 그러니까 이를 세 번 곱한 이의 세제곱까지 곱해주는 게 지금 w가 이였었을 때 나오는 순서쌍이겠구나. 그러면 두 번째 이제 w가 우리는 오였었을 때로 생각하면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 더하기 절대값 z, 그럼 얘의 값은 지금 십이고, 이때 여기 상황에서도 그럼 뭐야? 하나씩 줬다고 생각하면 일곱 개를 지금 삼이 빠진 일곱 개를 나눠주면 되니 삼 에이치 칠로서 계산을 할 거고, 거기에 곱하기 지금 부호 이의 세제곱 여기까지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럼 w가 이번엔 팔이었었을 때, 그럼 절대값 x, 절대값 y, 그리고 절대값 z, 그럼 얘를 더해서 지금 우리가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우리는 지금 팔이 빠지니까 칠이 되는 걸 찾아라. 그럼 여기 상태에서도 하나씩 다 주어야 되니 얘는 지금 네 개를 골라줘라. 그러니까 여기는 삼 에이치 사에 거기에 부호 생각 때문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 또 붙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W가 이번에는 지금 십일이었었을 때 그럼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 더하기 절대값 z의 값이 우리는 사가 되는 거고, 그럼 얘네도 하나씩 다 줘야 되니 결국 지금 삼이 빠진 일이 되는 방법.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는 삼 에이치 사 아니 삼 에이치 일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이의 세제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W가 이제 십, 우리는 지금 사였었을 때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 더하기 절대값 z가 지금 일이 되면 되는데 분명히 가조건에서 영이 아닌 정수여야 된대. 그러면 얘네 셋이 더해져서 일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여기 상태에서 끝이겠구나. 그러면 나머지 얘를 계산을 할 겁니다. 그러면 삼 에이치 십은요, 우리는 십이 combination 십 거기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라고 바꾸시면 되고, 그리고 삼 에이치 칠은 얘는 그러면 십이니까 구 combination 칠 거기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 그리고 여기는 삼 에이치 사니까 지금 육 combination 사 거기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 그리고 삼 에이치 일은 우리는 지금 삼 combination 일 거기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십이 combination 십을 계산한 값은 이 곱하기 일에 십이 곱하기 십일 거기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니까 여기는 육, 그러면 얘는 육십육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고요. 두 번째 여기는 이 곱하기 일에 구 곱하기 팔 거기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삼십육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야. 그리고 얘는 이 곱하기 일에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니 십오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라고 써지겠죠. 그럼 이의 세제곱은 나중에 곱할 거고요. 그럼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네들을 먼저 더하자. 그럼 육십육과 삼십육을 더해주니까 육십육 더하기 삼십육. 그럼 얘는 지금 백이. 거기에 플러스 십오랑 삼이랑 먼저 더하면 십팔. 그럼 얘를 더한 값은 백이십. 근데 백이십에다가 뭐까지? 이의 세제곱까지 곱해서 답을 쓰면 되니 그럼 백이십 곱하기 이의 세제곱인 팔. 그래서 답은 최종 구백육십이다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칠 번 문제입니다. 십일의 십일 제곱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숫자를 각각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근데 이때 이 자릿수를 구하라는 소리는 다시 말하면은 나는 지금 이거를 천으로 나눈 나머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천으로 나눈 나머지. 그러면 이때 십일의 십일 제곱은 십 플러스 일의 십일 제곱이라고 해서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먼저 정리를 해볼 거고, 그러면 이때 선생님은요, 지금 다시 십을 기준으로 잡아서 지금 십일 combination 영 거기에 일의 십일 제곱 플러스 십일 combination 일, 그러면 이때 십, 거기에 플러스 십일 combination 이의 십의 제곱 플러스 십일 combination 삼, 거기에 곱하기 십의 세제곱 플러스 십일 combination 사, 십의 네 제곱 플러스 이렇게 쭉쭉쭉 가서 십일 combination 십일에 십에 지금 십일 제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는데 이때 우리가 지금 몇으로 나눴을 때라고 했어? 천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쓰니 이때 지금 천의 배수들 이상은 나머지가 영이니까 여기는 다 사라진다 라고 표현하시면 되고, 그럼 나머지 앞에 쪽에 있는 얘부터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십일 combination 영은 지금 일이고 그럼 여기는 일, 거기에 플러스 십일 combination 일은 십일이니까 십일 곱하기 십으로서 얘는 백십, 거기에 플러스 십일 combination 이에 곱하기 지금 백인데 십일 combination 이를 계산하면 여기 상태에서 이, 그럼 여기는 오, 그럼 얘는 지금 오십오에 곱하기 백이니까 오천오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는 지금 다시 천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오백이니까 얘는 오백 플러스 백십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해준 값. 그럼 얘는 육백십일이요. 이렇게 지금 나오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의 자리 숫자, 아니 일의 자리 숫자를 우리는 A라고 놓는댔으니까 일의 자리 숫자는 일, 그리고 십의 자리 숫자는 B라고 놓는댔으니 일, 그리고 백의 자리 숫자 C는 육이요. 이렇게 지금 찾을 수 있고, 최종 구하라는 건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를 다 더한 값은 팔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확률과 통계 일일학습 십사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